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알리입니다. 6.15 남북 공동선언 20주년, 남북 분단의 반세기를 뛰어넘어 두 정상이 평화 약속을 위해 두 손을 맞잡은 지 20년이 흘렀습니다. 평화를 염원하며 밝은 미래를 만드는 여정에 저도 함께하고자 6.15 남북공동선언 20주년 대국민 온라인 이벤트 평화 챌린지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 지난 2018년 평양 남북 정상회담 마지막 날 백두산 천지의 앞에서 진도아리랑을 불렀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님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님을 모시고 현장에서 깜짝 무반주 공연을 진행했는데 그때의 기억이 아직도 선하네요. 남북이 한 장소에서 아리랑 노래를 함께 듣고 같은 감동을 느끼는 것, 그것이 곧 평화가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은 그날의 추억을 떠올리며 제가 두 정상분 앞에서 불렀던 아리랑을 다시 한번 무반주로 불러보고자 합니다.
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. 문경새재는 웬 고개인가 구부야 구부가 눈물이 난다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. 만경 장파에 둥둥둥 뜬 배 어기여 차 어야 디어라 노를 져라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.
지금 불러드린 이 아리랑을 들은 모든 분들의 마음속에 평화가 찾아왔기를 바랍니다. 저는 평화를 나눈다는 것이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해요. 저처럼 평화 챌린지를 참여하여 평화 염원의 마음을 전달해 보세요. 꼭 전문 예술가의 퍼포먼스가 아니어도 됩니다. 평화를 전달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누구든지 자유로운 퍼포먼스를 참여할 수 있는 챌린지입니다. 지금 바로 피스.com으로 여러분의 평화를 표현해 주세요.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평화가 온다. 화이팅!